그리고 옷장 쪽을 한번 보시면요. 옷장에도 보면 지금 육백이랑 팔백 사이즈지만 다른 모양의 형태로 한 세 가지 타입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, 옷장 컬러는 전체적으로 약간 아이보리 톤에 약간 패브릭 패턴을 준 제품으로 내추럴 컬러랑 잘 어울리게끔, 그렇지만 내추럴 컬러로만 하면 조금 밋밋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화사한 분위기를 줄 수 있게끔 컬러 매치를 했고요. 열어보시면은 기본적인 구성 자체가 뭐 일반적으로 이불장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끔 칸을 나누어 놨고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단부에는 서랍을 줘서 아이들의 옷이나 정-, 정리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이렇게 옷장 옷걸이랑 뭐 이런 수납 기능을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게끔 두 가지 타입으로 저-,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옷장 팔백 장 하나만 놓기에 좀 애매한 공간이 나왔을 때는 지금 육백 옵션장이 있는데요. 육백 옵션장으로 해서 내부에는 그냥 옷걸이형으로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이렇게 전신 거울을 사용할 수 있게끔 거울을 달아서 좀 별도의 전신 거울 필요 없이 뭐 방 분위기도 전환이 되고 사용성의 실용성을 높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전신 거울은 고정 타입이기 때문에 뒤쪽에는 선반을 주어서 뭐 가방이나 작은 액세서리 같은 것들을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음, 코너 책장인데요. 코너 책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육백 책장에 붙, 육백 옷장에 붙이거나 팔백 옷장에 이제 별도로 붙여서 사용할 수 있게끔 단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뭐 좌우 구분이 없기 때문에 방문이 어느 쪽에 있든 상관없이 설치를 하실 수가 있고, 라운드가 적기 때문에 아이들이 모서리에 찌거나 할 염려도 없습니다. 음, 기본적으로 뭐 책장이나 약간 수납, 다른 뭐 수납함을 넣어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뭐 그 코디걸이라고 해서 오늘 입은 옷이나 내일 입을 옷 등을 하나 정도 걸어두면서 그렇게 코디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기능성이 있습니다.